운동하는 분들은 다 아실 EMS 미세전류 근육 자극, 저주파로 케어하면 좋잖아요. 업체에 가려면 비싸고 피로 쌓였을 때 바로바로 해주면 좋잖아요. 이젠 집에서 간편하게 EMS 저주파 케어 받으세요. 이야의 제품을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미니멀하고 디자인까지 예쁘고요. 조작법까지 쉽거든요. 이야의 무선 미니 저주파 마사지기를 소개할게요. 180mAh 배터리가 내장돼서 편리하게 무선 충전 사용 가능하고요. 짜잔! 언박싱부터가 아주 두근두근하네요. 본체가 굉장히 귀여운 사이즈고요. 마사지 패드 2가지, 충전 케이블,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보관용 비닐은 버리시면 안 되고요. 패드 뒷면은 피부에 부착하는 면이에요. 접착면의 필름도 버리지 않고 보관할 때 쓰면 되고요. 전원 버튼을 누르면 켜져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세기 조절 가능하고요. 굉장히 직관적으로 알기 쉽죠. 무려 20단계까지 세밀하게 조절 가능해요. 정말 쉽죠? 뒷면은 똑딱이 단추 느낌으로 자석 형태라서 본체와 패드 결합도 쉽고요.
7, 6, 5, 4, 3, 2, 1.
You'll never have the sacred stone.
Oh, this you crazy mother.
전원을 켜고 전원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면 총 6가지 모드의 기능들 쉽게 바꿀 수 있고요. 진짜 쓰기 쉽고 작지만 근육 뭉침 케어하기 좋고요. 이렇게 편한 제품이 또 있을까요? 움찔움찔 기분 좋은 자극이 느껴지고 별 다른 조작이 없으면 30분 뒤에 자동 종료가 돼요. 120Hz 이하의 미세 전기로 뭉친 근육을 수축, 이완시키는 원리고요. 실제로 근육이 움직이는 듯한 자극이 느껴지고 근육 피로가 풀리는 거죠. 와, 일단 정말 너무 간편하고요. 운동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EMS가 실제로 근육 강화용으로도 활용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근육 마사지 하는 느낌으로 저만의 힐링템이에요. 뭔가 피로가 풀리는 느낌도 있고요. 어깨 뭉친 곳도 근육 속까지 자극되면서 너무 좋은데요. 약간 그 움찔움찔하는 기분 좋은 자극이 있거든요.
요새 허리도 결리고 뻐근했는데 이렇게 큰 사이즈의 패드를 부착해서 EMS 자극을 주니까 와, 피로가 싹 풀리고요. 정말 개운하게 하루가 마무리가 되네요. 운동하고 나서 피로 풀기도 좋고요. 손목 아픈 주부님들도 손목 마사지 하기 딱 좋거든요. 언제 어디서나 가볍게 개운하게 간편하게 케어 받으세요. 자극이 심한 것도 아니에요. 자기 스타일에 맞게 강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냥 하루에 피로가 싹 풀리는 느낌도 있어요. 너무 간편하고 가격까지 착하거든요. 진짜 경제적이고요. 여러분도 한번 구매해 보시라고 제가 구매 링크 아래쪽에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